디도서 3장 8절에서 11절 말씀을 통하여서 선한 일에 힘쓰려면 이라는 말씀의 제목으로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나눕니다. 첫째로, 선한 일에 힘쓰려면 피할 수 있는 것은 피하면서 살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. 선한 일에 힘쓰는 것은 아름답고 유익한 일이지만 무익하고 헛된 일에 대하여서는 피해야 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. 하나님은 성경과 성령의 교훈이 아니면 피하라고 말씀하고 있지만 이 교훈이 점점 무색해져만 가고 있습니다. 이처럼 피해야 될 것의 기준이 무너지기에 힘쓰며 살아가는 삶의 방향도 점점 무너져가는 것입니다. 이 교만과 착각을 버려버리고 악이고 아닌 것이라면 반드시 이것을 피해야 할 것입니다. 아니고 틀린 것을 피하는 것은 절대로 패배가 아닙니다. 우리가 선한 일에 힘쓰려면 항상 하나님의 말씀이 나의 선택과 분별의 기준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. 특히 기독교인들은 무엇보다도 성령님께서 아니다라고 하면 그만하라, 틀렸다라고 말씀하시면 그 즉시 멈추고 그 자리를 떠나야 할 것입니다. 지혜로운 영혼은 피할 것은 피하고 오히려 정말 힘쓰될 일은 온 힘을 다하여 생명을 다하여 힘쓰며 살아가는 것이지요. 두 번째로, 선한 일에 힘쓰려면 할 수 없는 것은 하나님께 맡기면서 살아가야 될 것입니다. 이처럼 할 수 없는 일에 힘쓰기보다는 정말 힘써야 될 그 할 일에 힘쓰는 것이 바로 지혜인 것입니다. 그리고 내가 할 수 있고 꼭 필요한 일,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에 힘을 쓰면서 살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. 그러므로 감당할 수 없는 일, 그것에 대하여 염려하거나 걱정하거나 그냥 오히려 하나님께 다 맡겨야 됩니다. 지혜로운 영혼은 매사 하나님의 주권과 능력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전부 전능하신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는 것입니다. 그러나 힘들고 어려울 때 나부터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하나님께서 내 인생과 내 미래를 맡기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시간에 하나님의 사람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방법으로 일하심으로 말미암아 내 삶이 달라지고 살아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. 여러분, 한 주간도 바른 분별력을 가지고 하나님께 내 모든 것들을 맡기고 선한 일에 충성하시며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